어머! 지금 제 가슴을 갑자기 이렇게 자크를 풀어. 어?
아, 꼬질. 어, 어, 어.
가슴에 손 넣지. 어? 그리고 너무 차가워요. 어? 그리고 그대 말 좀 하고 들어와요. 자꾸 손 여기 가슴에 넣지 말고. 아, 자꾸.
나락, 나락. 좋은데?
아, 잠깐만. 아, 이거 자꾸 버릇이라 포징 증후군에 여기만 하는 거잖아.
어, 겨드랑이 미녀네.
아니, 겨드랑이 미녀예요, 저. 라인 보이죠? 저 좀만 하면 겨, 어, 얼굴이 갑자기 작아 보이네요.
어.
어떻게 잡아줘야 돼? 어떻게 잡아줘?
아, 내가 방금 어떻게 잡아줬냐고.
기억 안 나? 이렇게?
뒤에서 아니 내 팔꿈치 아이씨.
어머, 어떻게 해? 팔꿈치 어떻게 잡아줘?
난 안녕하세요, JAYMARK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등 운동으로 해볼 거고, 등 나랑 처음인가?
어깨 했는데?
등 아니잖아. <laughs> 그건 어깨 아니지.
Lat pulldown 했잖아요.
lat pull은 했지.
네, lat pulldown 했었어요.
아, 그럼 오늘은 등으로 가보고, 자, 풀다운 바로 하러 갈게요.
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이거?
뭐
이거. 어머! 지금 제 가슴을 갑자기 이렇게 자크를 풀어.
장가. <laughs>
자, 갑자기 말도 없이 훅 들어오시면 저 당황스럽죠?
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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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가.
갑자기 자크를 미시면? 네. 그 나트륨 섭취를 하니까 붓기도 하고 당을 먹으니까 옆구리가 바로 찌더라. 그리고 몸무게가 확 늘고 인바디에서도 지방량이 진짜 높아져. 체지방량이 갑자기 일 킬로그램가 훅 올라간다?
맞아.
나 지금 체지방률 구 킬로그램야. 그래서 어 충격을 한번 받고 운동을 해야겠다.
어, 어.
이번 주부터 마음을 먹었지. 이건 다 주말 때문이야.
아, 아니 좀, 좀 벌크 좀 해.
벌크를 하라고? 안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그래.
좀 벌크를 해가지고 우리 난 약간 발의 강사잖아.
조금 먹고 벌크 좀 하고.
그래서 어 약간 좀 약간 마른 느낌이야. 힘 있어 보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손잡이 끝에 잡고 팔꿈치 열어줘.
네.
그래서 광배 꺼내주고 엉덩이 힌지 넣고 가슴 들고 그대로 아래로 손바닥 눌러내. 힘이 올라갈 때도 빠지지 않게 최대한 늘려줘.
아, 팔꿈치 들어.
그렇지. 느낌 안 해.
제가 잘해요. 뭔가 끌어내리긴 잘하죠.
다섯 개, 열네, 팔꿈치가 멀어지는 느낌으로 마지막 여기 힘.
후드를 잠깐 벗어야겠어요.
덥지?
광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꽂을게요. 어?
어, 아, 꼬질. 어, 어, 어.
가슴에 손 넣지. 어? 그리고 너무 차가워요. 어? 그리고 그대 말 좀 하고 들어와요. 자꾸 손 여기 가슴에 넣지 말고. 아, 자꾸.
나락, 나락.
아, 자꾸 손을 여기 안에 넣어.
아, 나락, 나락, 나락.
날아가는 거야.
아, 나락 갈 뻔했네. 우와. 그렇지. 여기가 늘어나야 돼요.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자, 올라갈 때도 힘 안 풀리게 해보세요. 열하나. 그대로 유지. 앞으로 당기지 말고 그대로 내려.
응.
그렇지. 하나 더. 당기지 말고 그대로 내려.
응.
그렇지. Good.
좋은데?
아, <laughs> 아, 이거 자꾸 버릇이라 포징 증후군에 여기만 하는 거잖아.
어, 겨드랑이 미녀네?
아니, 겨드랑이 미녀예요, 저. 라인 보이죠? 저 좀만 하면 겨, 어, 얼굴이 갑자기 작아 보이네요.
오,
어깨가 너무 넓어져가지고.
요가 다해가 아주 지금 상대가 안 되는데?
근데 전 펌핑이 잘 돼요. 근육이 잘 생기는 몸이긴 해요.
오, 이게 아까운 몸 왜 지금 삼십오 년 동안 썩혀놓는 거야?
모르겠는데?
이제 좀 써. 아직 한 오 년 남았거든?
근데 요즘 뭐 느낌이 오는데?
그러니까 한 오 년 남았으니까 좀 써 먹어라.
그냥 차라리 지금 안 먹히니까 육십 대 때 나가거나 팔십 대 때 한번 나가려고. 육십 세 할머니, 팔십 세 할머니로, 어, 시니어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laughs> 차라리 지금 안 먹힐 거 좀 잘.
아, 시, 시니어. 다 늙어서 후회할 것 같은데? 젊을 때 할 걸 이러면서.
왜요? 아, 그렇긴 하지.
<laughs>
제가 한번 고민해볼게요.
열둘, 오, 열셋, 오.
음.
오, 짝짝 갈라져, 짝짝 갈라져. 역시 체지방이 낮으니까, 맞지?
으.
어, 좋은데?
제가 오늘 좀 진지해요.
좋은데?
오늘 운동 집중해서 임하려고 합니다.
오, 웬일이야?
말 안 떠들고요. 저요? 체지방 일 킬로그램 늘었으니까요.
떠, 떠들어야 되는데?
<laughs> 아, 떠들어줘요? 충분하지. 뭘 원해?
와.
필라테스 강사 버전으로 숫자 재줄게.
와.
여섯, <laughs> 일곱, 좋아요.
일곱, 여덟,
여덟.
아홉, 라스트. 오케이.
아,
좋아.
아, 다 했음. 나와요. 이번엔 광배로 하겠어요. 어, 보이죠? 겨드랑이 미녀.
이동할게요.
그리고 확실히 그 소고기나 돼지고기 먹으면 지방이긴 한 것 같아. 그래도 닭가슴살을 소화는 느, 느리지만 가스는 안 차거든?
영양, 영양 마스터 됐네?
근데 돼지고기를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찬다?
그렇지.
다이어트 할 때는 가스 찰 일이 별로 없잖아. 먹을 게 없으니까.
맞아.
근데 갑자기 일반 음식 먹으면 찬 느낌 나.
그래서 가스 차가지고 여기저기 뿌리고 다녔어, 가스?
아니요?
열, good, 열하나.
다섯, 다섯.
잡고 있어봐. 잡고 있어? 잡고. <laughs> 잡어. <laughs> 자, 얘만 올려.
아, 손 차고.
얘, 얘만 올려. 여기가 찢어져야지. 그렇지. 아우, 따뜻하다.
어이씨.
오케이, 여기까지.
으.
아, 좋아.
아, 몸 만들기 힘들어요. 또, 아. 뒷포징은 어떻게 하는 거야?
꺾어서 거기서부터 광배를 다 빼는 거야. 바이셉스, 팔꿈치 앞으로 회전, 찍어 눌러줘.
에이!
그렇지. 자, 거기서 이두 힘줘.
이도 힘줘!
그렇지. 한번 꺾어줘.
그죠?
뒤로 누워줘.
대표님! 어때요? 저, 저 광배 보여요, 지금? 이두 보여요?
<laughs>
뛰어나와요? 우! 우! 등
잡아라.
잡아줘요?
잡아.
으아! 으아! 으아!
딸려가는데? 으, 이, 야!
아.
팔꿈치를 열어서.
음, 올리는 건 아니야. 그냥 그대로 뒤로 당기는 게 아니라 벌려놓고 그대로 당기면 돼. 둘, 셋, 오케이.
음.
매일 운동하는 남자친구 대 전혀 운동을 하나도 안 하는 남자친구.
음. 매일 운동. 이건 무조건이야.
어, 왜?
아, 매일 안 하면 힘이 없잖아.
<laughs> 어, 매일 안 해도 힘 있을 수도 있지.
뭐든지.
<laughs>
음, 아까 전에 무슨 유튜브를 하나 봤어.
어.
남력은 하체라고. <laughs> 아니, 아까 그 유튜브에서 그 얘기 하더라고.
아, 그게 중요한 요소구나. 어, 어, 하체.
하체. 그래, 근데 원래 유명하잖아, 하체 근력은.
중요하지. 삼십 대부터는 하체죠, 하체.
아니, 그럼. 그래서 어, 삼십 대는 하체라 그랬어.
역시 삼십 대는 하체입니다.
운동. 삼십 대는 하체라고.
음.
운동을 해야 된다고.
아홉. 오케이. <laughs> 병 걸렸어. <laughs> 병 걸린 거 맞아, 내가 봤을 때. 너 병 걸렸지? 혹시, 아, 이거 진단법 있어.
뭐?
혹시 집에서 샤워하고 이거 하니?
어. 아. <laughs> 그건 안 하는데 배는 까.
<laughs> 아, 지금 그건 아.
어, 아래를 한번 까. 그래서 힘을 한번 줘. 그건 해.
중기 이상입니다, 이거.
아유, 자꾸 운동하면 왜 자꾸 이러지? 아, 팔이 자꾸 이게.
습관성 포징 증후군 지금 거의 말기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아, 큰일 났네. 왜 자꾸 개구락지? <laughs> 자꾸 개구리 소리네.
안 돼.
개구락. <laughs> 미안.
아이씨. 아, 운동 못하겠네. 내 시그니처야. 여섯, 일곱. 좋아.
일곱, 여덟. 저 허림 좋아요.
책, 그렇지. 최대한 여기 찢어지게 해봐. 그렇지. 더 일어나줘. 좀만 더. 그렇지.
한번 다시 확인해볼까? 살아났는지.
힘, 힘. 그렇지. 어, 나온다. 가까이 붙어야 돼.
어? 들리는 게 맞나?
<laughs> 허리 조심해라.
어떻게, 배, 배, 배 힘줘?
어, 배에 힘 주고 살짝 가슴 들어줘. 아, 나, 아, 허리 나갈, 허리 나갈 뻔했네 지금.
아, 드세요. 어, 어, 네, 맞아. 나갈 뻔했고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거. 어머나, 너무 힘드네.
아니야, 다리 좀 더 붙여. 그렇지.
<laughs> 열받아.
이거를 못 들면 데드를 들 수가 없지. 어우, 등이 아주 평평해.
왜요?
등 근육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없을 수 있어? No! 그렇지. 좋아. 일곱, 여덟, 아홉. 고개 밑에서 떨구지 말고 밑에서 위에. 안 돼. 가슴 접으면 안 돼. 밀어야 돼. 더 마중 나가. 가슴 마중 나가세요. 마중 나가. 우야야야. 그렇지. 누나 준비해.
네?
준비해.
벌써부터요? 자, 하나.
땡, 땡겨봐.
세 개면 안 하겠는데요?
간다.
아씨.
조금만. <laughs> 조금만 땡겨.
아홉. 열.
그렇지. 늘어나게. 늘려, 늘려. Good. 팔이 나간다기보다 팔꿈치를 늘려서 광배를 갖고 와. 그렇지. 팔이 멀리 나가는 건 의미가 없죠. 그렇지. 이렇게. 어, 고. 그렇지. 그렇지. 이제 늘어나네. 어, 맞아. 그 힘으로 쓰는 거야? 그래야 힘이 안 빠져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고. 하나, 둘. 팔꿈치가 늘어나. 셋, 넷. 나이스. 가슴 들면서. 그렇지.
말 안 하고 하잖아, 지금. 나 오늘 운동에 집중하기로 결심했어요.
아씨, 오늘 컨텐츠 망했네. 아,
어떻게 잡아줘야 돼? 어떻게 잡아줘?
아, 내가 방금 어떻게 잡아줬냐고.
기억 안 나? 이렇게?
뒤에서. 아니, 내 팔꿈치, 아이씨.
<laughs> 어머, 어떻게 해? 팔꿈치 어떻게 잡아줘?
앉아서 밑에서 뒤로. 아니, 반대로.
앉아 이렇게 잡아? 아이씨, 진짜. 힘 써라! 힘 좀 써라! 할까요?
등 포징.
등포징 한번 할까요?
음. 여기가 비어 보이면 안 된단 말이야.
응.
그래서 허리에 손을 대는 게 아니라 갈비뼈 아래에다 손을. 자, 거기에서 팔꿈치 더 앞으로 내보내봐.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가슴 살짝 들어주세요. 그렇지. 오, 이게 back lat spread야.
응.
오, 좋은데? 자, 손목 더 들어가.
엄지손가락 들어가.
그렇지. 그 다음에 팔꿈치 더 올라가.
그 다음에 팔꿈치에서 올라가서 팍 찍어.
거기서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뒤로 살짝 꺾어 누워.
으.
얘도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얘는 위로.
위로.
얘만 꺾어. 그렇지. 뒤로 살짝 누우면 내 쪽으로 더 누워.
으. 넣으면, 넣어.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씨. 야, 이거 어떻게 하냐. 그 배고픈 상황에서. 대회 나가자라는 대회 대자 꺼내지 마세요.
<laughs> 왜?
못해.
할 수 있어.
저는 끈기가 없어요. 저 끈기.
진짜 십 초씩만 참으면 돼.
저 끈기, 인내심, 지구력 없어요.
많은 거 있잖아.
뭐요?
엄살.
엄살. 저 엄살은 많아요. 엄살은 충분히 할 수 있어. 와, 근데 이거 이 배고픈 와중에서 막 목 마르고 막 아무것도 못 먹고 막 말라 죽겠는데 막 여기서 포징 막 해가지고 빼가지고 막 해가지고.
어, 어, 어. 포징 어렵지?
포징 너무 어려워요. 저는 못 나갈 것 같아요, 대회. <laughs>
자, 오늘은 등 운동 가볍게 해봤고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까지 JAYMARK이었습니다.
리디안이었습니다. 안녕.